Nominated for Best Supporting Actor for Still Rain 2 Summit, in which he made the audience being deeply touched.
네, 신정근 씨는 왕의 남자, 광해 왕이 된 남자에서도 특급 조연 역할을 또 수행하면서 쌍천만 배우로 또 등극하기도 했었죠. 네. 당당한 발걸음으로 또 들어오셨습니다. 오늘 느낌이 어떠세요? <laughs> 수상하실 것 같으세요?
아니 뭐 즐거운 축제의 자리니까 즐기러 왔습니다.
네.
네. 지난해 그리고 올해까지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영화계가 조금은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자리에 오게 된 것만 해도 되게 감동스러운 거고요. 다른 뭐 개봉을 못하는 작품들도 많고 너무 고민들이 많은데 그래도 어렵게도 지금 촬영하고 있는 팀들도 있고요. 빨리 이게 금방 빨리 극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코로나19가 하루빨리 종식이 돼서 영화관에서 그리고 수많은 배우들이 고생하는 그 현장에서도 활기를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019년 10월 11일부터 2020년 10월 29일까지 개봉한 한국 영화를 대상으로 영화계 각 분야 전문가와 일반 관객을 대상으로 함께 진행한 설문조사를 통해 후보작이 선정됐습니다. 네, 또 한 분이 등장하고 계십니다. 신인 남우상 후보인 유태오 씨죠.
네. 음.
네, 최근 충무로에서 가장 핫한 배우로 꼽히고 있습니다. 버티고에서 진수 역을 맡아 능력도 외모도 완벽한 사내 최고의 인기남 캐릭터로 출구 없는 매력을 선보인 유태오 씨입니다. 오늘도 정말 매력 넘치는 모습으로 레드카펫을 가고 계십니다. 아, 김치까지 <laughs> 보여주셨어요.
<laughs> This is Yu Tae-oh, nominated for Rookie Actor of the Year by showing his endless charm in the movie Vertigo.
네, 여태까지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가장 다양한 포즈를 보여주신 것 같아요. 오늘 포즈도 좀 준비하신 건가요?
아니요, 제가 뭐 이런 포즈를 특별히 준비한 타입이 아니고 딱 그 순간 그냥 느낌대로 그냥 하는 스타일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이 순간 딱 떠오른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딱 하나?
Oh yes.
네, 최고라는 엄지를 치켜 올렸는데요. 오늘 그 엄지대로 우리 신인 남우상 수상하실 수 있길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한 분이 도착. 연극, 영화까지 모두 섭렵하고 계신 배우 이규형 씨입니다. 이규형 씨는 영화 디바에서도 눈빛만으로 서스펜스를 자아내는 완벽한 연기로 극찬을 또 받았죠. 앞으로도 계속해서 멋진 활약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This is Lee Kyu-hyung, who performed amazing acting to create suspenseful vibe only with the motion of his eyes in the movie Diva.
네, 다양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장들에서 곽상천 역을 맡아 이병헌 씨와 불꽃 튀는 연기 대결을 펼친 이희준 씨입니다.
This is Lee Hee-jun, nominated for Best Supporting Actor by having a fascinating battle with Lee Byung-hun in the movie The Man Standing Next.
네, 영화 보는 내내 긴장감을 끌고 가는 그 힘이 대단했는데요. 촬영을 위해서 25kg이나 증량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런 열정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신인 남우상 후보에 오른 홍경 씨가 도착하셨습니다. 영화 결백에서 자폐성 장애를 가진 정수 역을 맡아 신예답지 않은 완벽한 연기를 펼친 홍경 씨인데요. 결백은 코로나19로 정체에 빠진 영화계의 단비와도 같은 작품이었다고 합니다. 또 그 중심에 홍경 씨가 있었습니다.
This is Rookie Actor of the Year nominee Hong Kyung, who was well received for performing a perfect acting as the character with autistic disorder in the movie Innocence.
네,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네, 살짝 미소도 지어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조승기는 그런 배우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신인 남우상 후보에 오른 이학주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어서오시 게스트하우스를 통해서 청춘의 자화상을 웃프게 그려낸 배우인데요. 신인 남우상 후보 이학주 씨는 단편 영화부터 인기 드라마까지 다양한 작품을 통해 차근차근 필모그래피를 쌓아가고 있는 배우입니다.
This is Lee Hak-ju, nominated for Rookie Actor of the Year by his tragicomic drawing a self-portrait of the youth in the movie Welcome to the Guest House.
네, 다른 포즈 하나만 더 보여주실까요?
다른 포즈? 뭐 하셨어요?
하트 어떤가요?
아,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laughs> 고맙습니다.
남우주연상 후보 정우성 씨 도착하셨습니다. 네, 작년 증인에 이어서 강철비2 정상회담을 통해 2년 연속 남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정우성 씨입니다.
This is Jung Woo-sung, who showed warm charisma by playing the role as the president of South Korea in Steel Rain 2 Submit. Following the 40 Blue Dragon Film Awards, he has been nominated for Best Actor for 2 years in a row.
대한민국 대통령 역을 맡아 따뜻한 카리스마를 보여준 정우성 씨, 오늘도 추위를 녹이는 강렬하고 멋진 모습을 또 레드카펫 위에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또 절친 이정재 씨와 함께 후보에 오르셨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쁩니다. 함께 또 노미네이트 돼서요. 뭐 결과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요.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성민 씨 도착하셨습니다. 남산의 부장들에서 실존 인물을 완벽하게 재현하면서도 본인만의 해석으로 특유의 카리스마를 보여준 이성민 씨인데요. 과연 청룡영화상 첫 수상의 영광을 또 오늘 가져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This is Best Supporting Actor nominee Lee Sung-min, who perfectly performed the character with a unique charisma through his own rendition in the movie The Man Standing Next.
감사합니다. 네, 신인 남우상 후보인 이봉근 씨 도착하셨습니다. 소리꾼을 통해서 판소리의 아름다움을 또 전한 그런 배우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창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영화 축제 청룡영화상의 신인 남우상 후보에까지 오른 이봉근 씨입니다.
This is Lee Bong-geun, nominated for Rookie Actor of the Year by showing not only Pansori but also outstanding acting in the movie The Singer.
네, 이번에는 배우 이정재 씨 도착하셨습니다. 매 작품마다 이분의 등장씬이 화제가 되곤 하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에서도 역시 등장만으로 눈길을 단번에 사로잡았던 배우 이정재 씨입니다.
이정재 씨는 제20회 청룡영화상에서 태양은 없다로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었죠. 제41회 청룡영화상은 또 절친 정우성 씨와 함께 후보로 올라서 더욱 의미가 남다른 것 같습니다.
This is Lee Jung-jae, nominated for Best Actor for his acting full of the personality in the movie Deliver Us from Evil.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남산의 부장들에서 김규평 역을 맡아 갈등하는 인물의 감정을 완벽하게 소화한 이병헌 씨입니다.
This is Lee Byung-hun, nominated for Best Actor for The Man Standing Next, in which he perfectly played the emotions of the character and was well received.
남산의 부장들은 청룡영화상 최우수 작품상과 남우주연상을 비롯해 10개 부문의 후보로 오르면서 최다 노미네이트 기록을 세웠는데요. 2016년의 영광을 다시 재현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우조연상 후보 박정민 씨 등장하고 있습니다. 박정민 씨인지 못 알아볼 정도로 의외의 모습으로 스크린에 등장을 했었죠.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를 보고 이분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깜짝 놀랄 만한 연기 변신으로 청룡영화상 남우조연상을 정조준하고 있는 박정민 씨입니다.
This is Park Jung-min, nominated for Best Supporting Actor for his unique acting in Deliver Us from Evil.
손도 한번 들어봐 주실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소식.
고맙습니다.